네, 안녕하세요. 이지유 권정안 컨설턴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급하게 강의를 하는 이유는 원장님들께서 약술형 논술에 대한 문의가 조금 있, 있고 중위권, 중하위권 이하의 학생들이 어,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 최근에는 약술형 논술로 이제 대학교를 좀 업그레이드하는 대학들이 많이 있잖아요. 작년에는 상명대 같은 경우가 있었고 올해는 이제 국민대 같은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과연 저도 가능하냐 이런 거에 관한 의구심이 좀 있고 질문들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어, 오 등급, 육 등급 이러한 학생들도 수도권 대학을 진학을 하고 싶어 하고 내 내신 성적은 좀 불리하겠지만 하지만 갈 수 있는 방법은 딱히 있지는 않아요. 그 친구들이 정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오늘은 약술형 논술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어, 개괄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요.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 기회의 전형이다. 그러나 아무에게나 그 길을 허락하진 않는다. 학기 초에 누구나 비웃는다. 이거 학기 초에 굉장히 많이 비웃어요. 그 이유는 학생들이 야, 너 약술형 논술에 한번 관심을 한번 가져볼래? 그러면은 학기 초, 즉 삼월 달 또는 겨울방학 때 이월 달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갈 때죠. 그때 되면 아직까지도 그때도 선생님 저는 인서울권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저 사 등급이지만 저 가천대라든가 경기대 이런 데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제 내신 성적과 제 학생부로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학기 초에는 약술형 논술에 많은 관심이 없고 아이고 논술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좀 비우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런데 그 밑에 하지만 비웃기 전에 네 자신의 내신부터 뒤돌아봐라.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사 등급, 오 등급 학생들이 수도권 대학을 진학할 수 있는 어, 액면가로 자신 내신 성적과 학교 생활기록부를 바탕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없어요. 나중에 가면은 여름방학이 지나서 선생님 저 약술형 논술 한번 해볼까요? 그때 이제 그러한 얘기들이 많이 들리는 편이에요. 하지만 그때 하는 것보다 지금 기말고사 끝나고 여름방학이라는 기회가 있을 때 지금부터가 제가 봤을 때는 아이들을 적극적으로 권유를 할 때고 또는 학생들도 아, 내가 약술형 논술에 내 등급에 비해서 좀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그 시기가 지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자, 이러한 설명들이 있고요. 배포하시거나 이럴 때는 꼭 저희 이지유 거, 어, 로고 이런 거 좀 지켜주시고요. 자, 먼저 첫 번째는요. 약술형 논술에 관하여 개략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약술형 논술의 대학은 과연 어디가 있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약술형 논술은 여기 지금 화면에 나와 보이는 것, 나, 나와 있는 것처럼은요.
먼저 많은 대학들이요, 대부분 수능 공통범위, 즉 수원, 수투, 국어는 뭐 독서, 뭐 이런 쪽, 그 다음에 문학 이런 쪽에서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대부분 모든 대학이 이비에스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사실은 거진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비에스를 좀 벗어나는 대학도 있는데 어, 거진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들은 또는 학부모님들은요, 약술형 논술에 대해서 굉장히 생소해 하세요. 먼저 약술형 논술을 해봐라 라고 얘기하면은 선생님, 제가 논술이 될까요? 논술은 아무나 붙는 전형이, 아무나 붙는 것이 아니잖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약술형 논술과 기존 논술과의 어, 내용을 혼동하는 것이에요. 기존 논술고사에 비해 문제의 양이 좀 많지만 문제가 굉장히 쉽고 짧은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또 하나, 어차피 아이들은요, 공부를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 학생들도 어, 학교 생활기록부 또는 학생부 교과 전형을 바탕으로, 학생부 종합 전형을 바탕으로 수도권 대학 진학이 많이 힘들고 결과적으로는 지방 사립대를 가기도 아이들은 꺼려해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아이들은 뭐 한다 그러죠? 선생님, 저 수능까지 가야 될 거예요 라고 한다 그러면 분명히 수원 수투를 아이들이 해야 되잖아요. 열심히. 그 다음에 기본적인 국어 공부도 해야 되잖아요. 그것을 공, 공부하는 그 자체가 바로 약술형 논술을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선생님 약술형 논술까지 도대체 어떻게 준비해요? 수능 준비해야 되는데. 아니요. 이게 오히려 그 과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을 충실하게 준비한 학생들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약술형 논술에 관심이 있는 학생은요, 나중에 최종적으로 내가 어느 대학교의 약술형 논술에 맞는지 또는 논술고사의 학교마다의 출제 유형이 달라요. 그러한 것을 확인해보고 전략적으로 어디에 원서를 써야 될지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삼이라면은 각 학교의 모집 요강 역시 읽어봐야 됩니다. 모집 요강을 읽어보지 않고 네이버에 검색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올해도 약술형 논술이 바뀐 대학이 꽤 많아요. 근데 아이들은 그 화면만 보고 날짜도 안 보잖아요. 네이버를 볼 때. 꼭 올해 거 모집 요강을 보시길 바랍니다. 자, 밑에 표를 보시면요. 약술형 논술은 크게 수학만 보는 대학이 있어요. 수학만 보는 대학 밑에 한국공학대, 한국기술대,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 홍익대 세종 요런 게 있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표는 작년도 걸 기준으로 만든 거예요. 이 뒤에 이공이육 학년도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학이 아니고요. 국어를 보는 학교도 옆에 나와 있어요. 아, 보이시죠? 가천대입니다.
아, 인기가 엄청 많은 대학이고요. 천 명대에 육박하는 아이들을 뽑죠. 굉장히 많이 뽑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작년도에 인서울권에 드디어 나름대로 어, 명, 어, 인지도가 좀 있는, 아, 인지도에 비해서는 인서울에서 설마 이 대학이 약술형 논술을 하겠어? 그러한 대학이 상명대가 처음 들어왔죠. 상명대. 자, 바로 위에 있는 대학이 수학 국어를 보는 대학입니다. 자, 밑에 일 번입니다. 중하위권 전형의 희망입니다. 아까 처음에 얘기했습니다. 이 말은요, 반대로 처음에는 신경 쓰지도 않는다라는 것이 학기 초에 아이들은 비웃어요. 학기 중에도 비웃어요. 결국에는 여름방학이 끝나고 발등에 불 떨어질 때에 옵니다. 이 얘기를 꼭 전해주시고요. 불 떨어지기 전에 여름방학이 되기 기말고사가 끝나고 직전 그때부터 전력 질주를 하길 바랍니다. 나중에 결과적으로 아이들은 약술형 논술을 쓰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경쟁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렇지 않으면요, 결과적으로 사 등급, 오 등급 학생들이요, 지방 사립대 또는 상향 지원에서 수시 다 떨어지고 정시에서 지방 사립대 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열심히 준비해서 동기부여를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동기부여를. 처음에는 겁나 만만히 본다라는 것입니다. 원장님들 지금 만약에 내신 성적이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 되는 아이들한테 약술형 논술 기출문제 작년거나 재작년, 재작년도 거를 한번 뽑아서 수학 문제를 한번 줘보세요. 국어 문제를 한번 줘보세요. 애들이 대부분 다 어, 선생님 이거 이게 이게 논술이에요? 그러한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에 굉장히 만만히 본다라는 거예요. 해볼만 하다라는 거죠. 이게 아이들의 자신감을 어, 돋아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점차 어, 인원이 많아지잖아요. 경쟁률이 높은 전형이에요. 그 밑에 보시면은. 경쟁률이 높다라는 것은 준비를 하고 온 아이들도 있고 하고 오지 않는 아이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요거 역시 쉬운 만큼 사실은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아, 선생님 저 이 문제 풀 수 있어요. 요 정도는 가능해요. 아니요. 푸는 방법부터 연습을 해야 돼요. 글씨 못 알아보면 안 되고요. 이쁘게 쓰는 법 아이들이 연습을 해야 되고 자기가 쓰는 거기에 개념이 정확히 들어가 있나, 올바르게 답을 과연 산출을 해 있나, 올바르게 과연 답을 어, 이끌어냈나. 그 다음에 각 문항마다 부분 점수도 있어요. 이 약술형 논술에서는요, 부분 점수의 힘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일 번에 감점을 당했더라도 이 번, 삼 번 이렇게 난이도가 올라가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풀어야 된다라는 거. 결과적으로는 쉽지만 열심히 해야지 요러한 대학을 갈 거 아니에요. 가천대, 상명대, 삼육대 이런 대학을. 결국엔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제, 그, 어, 선생님 저 이거 풀 수 있어요. 아까 전에. 나중에 이런 친구들 떨어져요.
분명히 앉아서 굉장히 잘해야 돼요. 선생님들이 이러한 학생들을 모아놓고 지도를 하시다 보면요. 그중에 합격 가능성이 있는 친구들이 보여요. 아, 요 친구는 어, 첫 번째 주에는 이랬고 두 번째 주에는 이래서 한 달 정도가 지나다 보니까 처음보다는 풀이 과정이 어, 풀이 과정이나 글씨도 굉장히 좋아졌고 어, 개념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나아진 것 같고 답을 도출하는 능력이 조금씩 상승하는 것 같아. 어라? 어떤 학생들은 처음과 달리 어, 답, 답을 어떻게든 풀어서 아이들 이렇게 막 풀잖아요. 답을 풀어 답을 맞추는 거는 같은데 발전하는 능력이 없네. 답을 이끌어내는 서술하는 그러한 능력이 없네. 물론 알려주셔야죠. 이런 거는. 이런 친구들이 나뉘게 됩니다. 그런 친구들이 보이는 것은 선생님의 감으로 보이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약술형 논술을 할 때는요. 제발 부탁인데 우리 원장님들이 또는 수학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답안으로 제출한 거에 대해서 첨삭지를 꼭 배부를 해주셔야 돼요. 첨삭을 하고 우리 원장님들 또는 수학 선생님들도 기존에 아이들이 썼던 것을 첨삭, 아이들이 풀었던 것이 과연 어떤 식으로 발전해 오나, 어, 얘가 언제는 이랬는데 어, 지금 요 정도까지 바, 어, 바뀌어 왔네. 그러한 답안지를 꼭 어, 가지고 계셨다가 아이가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동기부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첨삭이 결국에는 핵심이 될 것 같아요. 문제를 아무리 많이 푸는 것보다. 오 번은 계속 좋은 대학교리 나를 꼬시니. 약술형 논술에 올해 뭐가 생겼죠? 국민대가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대 약술형 논술에 대해서 묻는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상당히 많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어 선생님 저도 국민대 갈 수 있을까요? 사 등급, 오 등급? 사 등급, 오 등급이 국민대 못 가잖아요. 사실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번에 보세요. 약술형 논술에 사 등급, 오 등급 학생들 분명히 많이 들어옵니다. 제가 설명 안 한 게 하나 있네요. 여기 가운데 고대 세종이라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 고대 세종. 미적분을 포함해요. 그리고 시간도 백이십 분이에요. 제가 여기에 뭐라고 적어놨냐면 여기에 물음표를 적어놨어요. 과연 고대 세종이, 물론 약술형 논술은 맞거든요. 근데 과연 이것을 약술형 논술로 봐야 되냐라는 그 의구심 때문에 그래요. 수학 여섯 문제만 봅니다. 근데 그게 전부 다 미적분이에요. 인문은 교과 통합형 두 문제 나와요. 근데 제시문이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길 거 아니에요. 나름대로 굉장히 어렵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거 설명드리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이거 피피티를 만들고 만들 굉장히 급하게 급하게 어제 정, 어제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쭉 한번 만들면서 생각을 했지만 제가 영상 강의를 들어보시고 원장님들에 맞게 제 피피티를 사용하시고 원장님들에 맞게 어, 그것을 재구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의 아, 약술형 논술에 대한 특징, 그 다음에 오른쪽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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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기존의 논술 전형에 대한 특징을 왼쪽에 적어놨고 어, 약술형 논술의 특징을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거, 교과형 논술, 앞에서 얘기했던 것이 대부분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하나만, 자, 여기 두 개만. 여기 보시면요. 국민대 보이시죠? 국민대가요. 우리 가천대라든가 상명대 이렇게 약술형 논술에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대학들은 국어 문항이 어떻게 나오면요. 어, 한 어절을 쓰세요? 아니면 단어를 쓰세요? 아니면 한 문장 정도를 쓰세요? 요 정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국민대 국어 문항의 일부에서는요. 오백 자에서 백 자 이내를 서술하세요라는 게 나와요. 사실은 백 자면은 길진 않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데 논술 전형과 조금 다르다라는 거 그 정도 알아도 되시는 거고요. 아까 전에 세종 캠퍼스에 제가 미적분 본다 그랬잖아요. 고대 세종이 마찬가지로 국민대도 미적분이 출제가 됩니다. 나 국민대야. 그래도 나름대로의 포지션이 있으니까 요 정도 해갖고 와. 요런 느낌이 되겠죠. 학원에 이런 아이들 있잖아요. 내신 등급이 사 등급, 오 등급인데 수학은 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이 등급 왔다 갔다 하는 아이들. 요런 케이스의 아이들이 특징, 어, 장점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그 밑에 최근에요. 논술 반영 비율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어요. 논술 반영 비율이. 논술이 팔십 퍼센트였다가 논술이 팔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반대로 내신이 이십 퍼센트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근데 얘가 논술이 구십 퍼센트로 상승되고 내신은 십 퍼센트로 되고, 그러나 이러한 대학들이 논술 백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논술 백이다. 일반 논술이 아니고 약술형 논술이다. 오 등급, 육 등급, 칠 등급 아이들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 등급이면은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아니요. 수학만 잘하는 아이들도 꽤 있어요. 수학 삼 등급 나오는 아이들도. 그래서 대학교의 발표 요강을 좀 보시면은, 아, 발표, 입시 요강을, 아, 입시 결과를 좀 보시면은 육 등급, 오 등급, 오 등급 후반, 육 등급, 칠 등급들 아이들이 있는 표본들이 꽤 보일 거예요. 그러한 대학은 대부분 다 논술 백 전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도 원장님들 한번 보시고, 어, 각자 학원에 맞게, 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홍대 세종입니다. 자, 홍대 세종. 여기서 가는 아이들이 교통편 때문에 사실은 많지는 않지만 좋은 학교죠. 좋은 학교고. 홍대 세종 논술 백이십 명 뽑고요. 마찬가지로 내신이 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죽어도 오지 마라고 하는 위치가 어디냐면요. 여기서 여기가 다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오지 마. 그럼 얘는 사 점, 육 점대가 들어갈 수는 없어요. 육 점대가. 여기는 사 점대에서 오 점대 초반 아이들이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 점대에서 오 점대 초반 아이들이.
자, 그리고요. 여기는 이거 제가 못 간다 그랬어요. 분명히 여기는 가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가기가. 예, 쉽진 않고. 여기도 교과 산출 방법이 다르잖아요. 상위 세 과목에 열두 과목이니까 요게 아니더라도 교과 입학처에서 발표한 내신 성적은 약간 업돼 보일 것이고요. 자, 여기도 수학만 봅니다. 수학만 보고요. 수학 일 번 문항의 고사 시간은 칠십 분입니다. 고사 시간은 칠십 분. 난이도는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크게. 수능 최저 하나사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최종 등록자 교과 점수 십 점 만점 요거 한번 봐볼게요. 요거 한번. 내신이 십 퍼센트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이 십 퍼센트를 십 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십 점이라고. 그럼 내신 등급자들의 평균이 어느 정도 됐냐? 한 팔 점 육 점, 십 점 만점에 팔 점 칠, 칠십 퍼센트 컷 뭐 비슷하게 나오잖아요. 팔 점 중반 정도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팔 점 중반. 그럼 팔 점 중반이면은 여기서 공 하나씩 떼볼게요. 공 하나씩 떼보면은 팔 점 중반이면은 음, 요 정도의 위치가 평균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요 정도의 위치가 평균. 요 정도의 위치가 팔 점 중반. 아, 이 제가 분명히 아까 전에 육 등급인 아이가, 아, 죄송합니다. 말 정정할게요. 이거 정정할게요. 제가 지금 이거 다른 데랑 좀 다르게 정정하겠습니다. 다시 갈게요. 어, 제가 잘못 봤어요. 여기가 일 점이잖아요. 그죠? 여기가 이 점이잖아요. 그죠? 여기가 삼 점이고요. 여기가 사 점이네요. 제가 이걸 숫자를 잘못 봐서 이거 십 점 차이 나는 줄 여기가 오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오 점씩 차이 나다가 여기서 오지 말라라는 얘기네요. 여기서. 그죠? 그럼 죽어도 칠 점대는 없을 것이고 요 바치 싸움이 되겠네요. 요 바치. 교과 전형으로 홍대가 삼 점대 후반, 사 점대 초반을 가니까 종합 전형으로는 요선에서 나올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요선에서 오겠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것을 보면서 아까 제가 설명한 게 말이 안 맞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팔 점대 중반이라 그러면 어디냐면은 대략 어, 요선이거든요. 그럼 아까 전에 제가 여기가 지원이 안 된다 그랬지 이게 아닌 거예요. 여기가 지원이 안 되는 거겠죠. 점차가 너무 벌어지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원장님들이 얘를 보고 얘를 해석을 할 줄 어, 알아라. 아, 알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네, 이건 제가 실수할 뻔했고요.